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북튜버 공백입니다. 여러분 혹시 탄소 중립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요즘 어딜 가나 이슈가 되고 있는 말입니다. 각국의 정책들도 그리고 기업들도 저마다 이 탄소 중립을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탄소 중립에 대해서 그리고 생활 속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탄소 중립이라는 게 무엇인가 정확히 좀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우리 인간이 활동을 하다 보면 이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잖아요. 이 온실가스는 지구 온도를 상승시키고 이렇게 지구 온도가 상승함으로 인해서 폭염, 한파, 해수면 상승 등의 현상이 발생하게 돼요. 이러한 변화는요, 지구에 정말 큰 위기를 몰고 올 수 있는 중요한 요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국과 기업들이 이 온실가스 줄이기에 힘을 쓰고 있는 거죠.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온실가스의 배출을 줄이고 그래도 나오는 나머지 온실가스는 산림 등으로 흡수되게 하거나 혹은 기술로서 제거할 수 있게 하려는 노력을 말합니다. 즉, 배출되는 탄소와 흡수되는 탄소량을 같게 해서 순배출 영의 상태로 만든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탄소 중립 넷 제로의 정의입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인 아이피씨씨에서는요, 지구 평균 온도 상승폭을 일 점 오 도 이내로 제한하기 위해서 전 지구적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이천십 년 대비 최소 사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해야 하고 이천오십 년경에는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한다라는 경로를 제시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도 탄소 중립 계획을 천명하고 각 부처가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깨끗하게 생산된 전기와 수소의 활용을 확대하고요. 두 번째, 디지털 기술과 연계한 혁신적인 에너지 효율을 향상하고, 세 번째, 탈탄소 미래기술 개발 및 상용화를 촉진하고, 네 번째, 순환경제로 지속 가능한 산업 혁신을 촉진하고, 다섯 번째, 산림, 갯벌, 습지 등 자연 생태의 탄소 흡수 기능을 강화하는 등 탄소 중립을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멈춰볼까요? 제가 방금까지 드린 말씀이 조금, 어, 어렵게 느껴지시죠? 그래, 뭐 탄소 중립이 중요한 것도 알겠고 이걸 위해서 전 지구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것도 알겠어. 근데 막상 내가, 그러니까 한 개인이 바로 이 자리에서 뭘 할 수 있는지는, 어, 약간 감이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개개인 또한 제로 웨이스트 등을 통해서 이 탄소 중립에 노력을 기울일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일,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분리배출입니다. 자, 지금 저만 해도 말이죠. 배달음식 시켜 먹었고, 어, 택배도 와 있고요. 마트도 다녀오고 해서 집에 굉장히 많은 그 분리수거 용품들이 쌓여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회용품의 사용량도 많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개개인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일 수 있다면 반드시 써야 하더라도 사용 후에 올바르게 분리배출을 하고 이렇게 노력할 수 있다면 탄소 중립에 정말 많은, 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분리배출이 말이죠. 저도 맨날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어, 항상 굉장히 많이 헷갈려요. 애매하거든요. 뭐 이건 어떻게 버려야 되지? 이게 지금 재활용품이 맞나? 이런 것들이 맨날 혼란스러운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특별한 앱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들의 분리배출을 정말 쉽게 도와주는 앱, 바로 내 손 안의 분리배출입니다. 자, 앱을 설치하시고 접속해 보시면 일단 분리배출의 네 가지 핵심 요소가 나와요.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섞지 않는다. 이 네 가지 핵심을 골자로 해서요. 종이, 금속, 유리, 플라스틱, 비닐, 스티로폼, 아이스팩 이런 거를 다 어떻게 내놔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직업상 도서 택배가 많이 오는데요. 이것들이 보통 상자에 담겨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종이류 분리배출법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상자류를 분리하는 방법이 나오죠. 비닐 코팅이랑 테이프 붙여놓은 거, 그리고 철심 같은 것들 다 제거하고 이렇게 펴서 압착해서 배출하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책 같은 경우에는 비닐 코팅이나 노트의 스프링 같은 것들은 제거하고 배출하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저는 몰랐는데요. 종이랑 종이팩이 서로 다르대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뭐 책이나 신문지는 종이류여서 새 종이를 만들 때 쓰여지고요. 우유팩이나 종이컵 같은 이런 것들은 종이팩으로 분류가 되어서 화장지나 미용 티슈 등을 만들 때 재활용된다고 하네요. 저는 이게 다 같은 건 줄 알았거든요. 오늘 앱 이렇게 접속해보고 좀 새로운 걸 알게 됐어요. 자, 종이류를 버릴 때요. 영수증이나 벽지같이 다른 재질과 혼합이 돼 있는 것들은 그냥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되고요. 플라스틱 합성지 그리고 기름이나 음식물이 묻은 종이들은 역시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걸 잘 몰랐어가지고 그 음식물 묻은 종이 쓰레기들을 계속 분리배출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실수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 앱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잠깐 사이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웠어요. 자, 이외에도요. 더 섬세하게 구분해야 하는 더 애매한 물건들은 품목을 검색하거나 질문을 남겨서 분리배출 방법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려견이랑 함께 살고 있으니까 반려용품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저희 멍멍이의 배변 시트는 뭐 쓰레기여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되고요. 간식 캔 같은 거는 잘 씻어서 금속 캔에 버리면 되고, 이동장 같은 경우는 버릴 일이 있다면 재질별로 분류를 해서 배출하면 된다고 이렇게 자세히 나오고 있습니다. 또 제가 얼마 전에 낡은 요가 매트 하나를 버리면서 아, 요거는 도대체 뭐 어떻게 버려야 되지 좀 궁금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생각이 나서 검색을 해보니까 요가 매트는 쓰레기래요. 그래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된다 라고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세세하게 나눠진 항목별 배출 방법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서 알맞은 방법으로 배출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봄이 되고 날 따뜻해지면 겨울 이불 정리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죠? 여기 검색해보면 이불은 쓰레기라서 종량제 봉투에 버리되 부피가 너무 커서 종량제 이용이 불가능한 커다란 겨울 이불 같은 경우에는 대형 폐기물로 처리한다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탄소 중립에 대한 간단한 이야기, 그리고 늘 헷갈리고 애매한 분리배출을 도와주는 앱 내 손 안의 분리배출을 통해서 분리수거 방법 또한 알아보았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이 말이 너무 크고 거대해서 막막하거나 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바로 오늘부터 올바른 분리수거를 통해서 그 첫걸음을 떼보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잘 봐주셨다면 나랏일온 채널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여러 가지 정책 소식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북튜버 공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